안녕하세요, 친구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창의 미술 시간이 돌아왔어요. 오늘 선생님강 할 수업은 방패연 만들기. 짜잔! 자, 우리는 오늘 이 방패연을 만들어 볼 거예요. 너무 재미있겠죠? 자, 이제 재료들을 한번 살펴볼까요? 자, 여기 보여지는 방패연 보면 이렇게 다 뜯어내면 돼요. 눈도 뜯어내고 코도 뜯어내고. 자, 제일 먼저 하는 게 항상 뭐였죠? 뒷면에 이름 쓰기. 자, 방패연 받으면 뜯을 걸 다 뜯고 나면 뒤쪽에다 본인 이름을 예쁘게 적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는 이 면을 이제 꾸밀 거예요. 선생님은 방패연을 이 테두리 따라서 한번 그려볼게요. 테두리 따라서 그리면 어떤 모양이 되는지 우리 방패연 만들기 꾸미기 한번 해볼게요. 내가 갖고 싶은 방패연으로 만들기 하면 돼요. 자, 눈도 따라서 한번 그려보고요. 자, 코도 그려볼게요. 자, 이 방패연의 하이라이트, 입을 그려볼게요. 우리 친구들 가지고 있는 네임펜을 이용해서 그려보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어, 네임펜을 가지고 선생님은 예쁘게 색칠 한번 해볼게요. 눈부터 칠할게요. 꼭 네임펜 아니더라도 색연필로 표현을 해도 괜찮아요. 선생님은 네임펜으로 그냥 표현 한번 해볼게요. 자, 양쪽 눈을 표현해주고, 자, 선명하게 입도 표현해 볼게요.
같은 색으로 다 칠해도 되고 다른 색깔로 색깔별로 칠해도 무방해요. 본인이 하고 싶은 디자인대로 디자인을 해서 한다 생각하면 돼요. 선생님은 골고루 색깔을 칠해 볼게요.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색깔을 찾아서 칠하게 하면 됩니다. 골고루 다른 색깔로 예쁘게 칠하고 있어요. 자, 선생님은 빠르게 칠하고 있지만 우리 친구들은 밑바닥이 보여지지 않도록 꼼꼼히 칠해야 더 예쁜 방패연이 되겠죠? 자, 이 옆으로 돌아가는 디자인 라인도 한번 그려볼까요? 자, 우리 친구들도 상상해봐요. 어떤 방패연이 예쁘고 어떤 방패연이 나에게 잘 어울리겠다. 그런 거 생각해서 한번 칠해볼게요. 그 다음 요 형태가 다 됐으면 선생님은 색연필로 요렇게 색연필을 이용해서 예쁘게 칠해볼게요. 보이나요? 이렇게 파란색과 주황색 색깔을 이용해서 선생님은 대비되도록 한번 칠해볼게요. 자, 색연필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으니까 네임펜 아니더라도 우리 친구가 칠할 수 있는 색을 이용해서 예쁘게 칠하면 돼요.
음, 생각보다 색연필 칠이 오히려 재미있는 것 같아요. 요 방패연은. 가지고 있는 색연필을 이용해서 예쁘게 한번 칠해 볼게요. 초록색도 칠하고. 음, 색상을 조금 더 진하게 하니까 방패연이 훨씬 더 예쁜 모양을 갖춰가는 것 같아요. 자, 마지막 보라색. 우리 친구들도 이 방패연에 예쁘게 자기만의 색깔을 한번 입혀서 오늘 표현해 볼 거예요. 짜잔! 어때요? 예쁜 색칠을 입혔죠? 선생님이 지금부터 또 나눠줄 색종이가 있어요. 요렇게 뒤에 테이프로 되어 있어서 우리 친구들이 붙이고 싶은 곳에 예쁘게 붙이기만 하면 아주 멋진 네, 방패연 디자인이 될 거예요. 선생님이 한번 붙여볼게요. 뒷면을 뜯어서 자, 이런 식으로 아래쪽도 붙여볼게요. 선생님은 색종이 길이가 긴 것 같아서 좀 짧게 이렇게 붙여봤어요. 방패연이 모습을 갖춰가고 있죠? 짜잔! 선생님 방패연 어때요? 자, 뒤쪽으로 뒤집어서 우리가 방패연 끈을 붙일 거예요. 이렇게 반 접어서 목공풀을 이용해서 붙여서 고정시킬 거예요.
자, 목공풀을 넉넉하게 붙여서 손으로 끼워도 떨어지지 않도록 우리 붙여볼게요. 자, 방패연을 이렇게 붙이고 나면 이 다음은 이제 테이프로 고정해 줄 거예요. 자, 금방 붙이면 이게 떨어질 수 있으니까 이렇게 테이프로 고정해 놓고 다 붙일 때까지 만지면 안 돼요. 짜잔! 선생님 방패연 완성! 어때요? 이렇게 손을 끼워서, 자, 멋진 방패연 완성됐죠? 우리 친구들도 한번 만들어 볼까요?